데이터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지난 5년간 전라남도 수로와 저수지에서 검증된 기록, 4자, 5자 조황 데이터를 기반으로 올 시즌 당신이 향해야 할 보물 지도를 공개합니다. 대물붕어가 움직이는 4월부터 7월까지의 완벽 분석. 그 핵심은 바로 광양, 영암, 그리고 해남입니다. 특히 5월은 전체 데이터의 70%가 집중되는 폭발적인 시기입니다. 시즌의 서막을 알리는 4월, 이때는 얕은 수심을 공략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나주와 영암처럼 가장 먼저 물색이 도는 곳을 주목하십시오. 4월 19일 나주 반남 봉덕제, 4월 20일 영암시종 가남지, 그리고 4월 24일 강진 세골지. 일조량이 좋은 평지형 저수지의 얕은 수심대가 대물의 길목입니다. 4월 말부터 5월 초, 고흥권의 약진도 눈부십니다. 특히 샛별지는 4월 말 탐색 후 5월 중순에 재도전할 때 4자 행진을 만날 확률이 높습니다. 자, 이제 진짜 주인공을 소개합니다. 5월의 절대 강자 광양 차사지입니다. 데이터 내 총 8회 출연, 가장 확실한 한방을 보장하는 곳이죠. 골든 윈도우는 5월 2일부터 5월 28일까지입니다. 특히 5월 초순부터 중순까지 차사지는 그야말로 대물 공장으로 변신합니다. 출조 1순위로 고려하십시오. 검증된 이름난 곳들은 또 있습니다. 5월 중순 피크인 해남 연화지, 어린이날 전후로 집중되는 담양 행성제, 그리고 5월의 시작과 끝을 장식하는 영암 학파일지도 놓칠 수 없죠. 5월 중순부터는 패턴이 바뀝니다. 5월 15일 광양 수하천의 기록은 이제 저수지를 넘어 수로와 강낚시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입니다. 5월 하순, 시즌은 절정에 달합니다. 강진 금사지, 해남 마산 외호제, 고흥 남성지까지. 농번기 배수 직전의 마지막 찬스를 반드시 잡으셔야 합니다. 6월은 선택과 집중의 시기입니다. 배수기를 피해 수위가 안정적인 섬지역이나 계곡지가 유리하죠. 완도 청룡지는 섬지역 특유의 늦은 시즌이 매력적입니다. 7월, 오름수위와 강낚시의 계절입니다. 보성 연동지와 화순 지석천을 기억하십시오. 수온이 오를수록 흐르는 물과 새물 유입구가 정답이 됩니다. 데이터를 관통하는 필승 전략. 4월 말 고흥과 나주 탐색으로 시작해 5월 광양과 해남에 올인하고 7월에는 강계로 이동하십시오. 하지만 진정한 대물꾼의 자세도 잊지 말아야겠죠. 4자, 5자 붕어는 수십 년을 살아난 영물입니다. 무리한 살림망 태우기보다는 방생의 미덕을 발휘해 주십시오. 가져온 쓰레기는 반드시 되가져가고 현지 주민들과의 매너도 지켜주세요. 우리의 터전이 보존될 때 대물의 기록도 계속될 수 있습니다. 올 시즌 여러분의 기록 경신을 기원합니다. 안출하십시오.